싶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앨범은 바로, 아, 잠시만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앨범은 말이죠. 바로 onf 첫 정규 앨범이죠. My name is My name My name. 일단 포토카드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온팀 두 명 이렇게 나왔고요. 오프팀 두 명 영상, 아까 제가 올린 영상 해가지고 총 이렇게 네 장이 나왔습니다. 안에 포토북을 보시면 일단 먼저 온팀 먼저 보여드릴게요. 효진, 온팀 리더죠. 그리고 온팀의 두 번째, 아, 세 번째 리더, 패션 리더 이션. 그리고 일단 온팀은 이렇게 효진, 이션, 민균이고요. 오프팀은 제이어스, 이션, 아이, 유, 와이엇 이렇게 총 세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일단 효진이고요. 일단 이션이고요. 일단 두 명 이렇게 똑같이 나왔죠. 그리고 여기 제이어스 오프팀 리더 여기 있죠. 그 다음에 와이엇 여기 있습니다. 그 다음 민균이 해가지고 엠케이 총 세 명이 이제 온팀이고요. 유까지 해서 총 오프팀 셋 해가지고 총 여섯 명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쭉 넘겨볼까요? 포토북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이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나이순을 외우는 것 같아요. 김효진, 이창윤, 이승준, 심재영, 엠케이, 박민균, 유토 이렇게 있습니다. 김유토, 원래 미즈구치 유토인데 예, 한국어를 잘하다 보니까 김유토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면 전 마저 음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